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이 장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찬송 구주 예수 의지함이 오백사십이 장 찬송 올려드립니다.
구주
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주소서.
아멘.
아멘.
잠언 이십이 장 말씀 듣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아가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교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찍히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며 하여
네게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누를 품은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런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잠언 이십이 장 말씀, 지혜의 말씀, 어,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예. 우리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예, 우리가 우리에게 예, 주권자의 은총, 예, 주권자 중에 주권자인 우리 하나님의 은총보다 더 큰 은총이 없죠. 그래서 어, 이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사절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아멘.
예. 재물과 영광과 생명, 이것을 한마디로 하면 복이죠. 복이라는 글자를 보면 한자에는 어, 하나님 시자에다가 어, 한일자 입구자, 네, 받전자가 있습니다. 예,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지내던 그때, 예, 모든 것이 주어진, 예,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 우리에게 임한다. 그러나 사람의 손을 잡으면 이십육 절에 보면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약에 사람과 손을 잡아 보증하면, 보증을 서면 이십칠 절에 보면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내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모든 가산, 예, 가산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수저고 또 자기의 잠자리 침상이죠. 예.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다 빼앗긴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사람과 연대하지 말라. 사람과 연대하지 말고 오직 너를 책임질 수 있는 하나님과 연대하라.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우리가 영원히 기억하여서 하나님과 연대함으로 말미암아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얻는 누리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이 인생의 처음과 끝이십니다. 우리가 연대하려면 강한 이와 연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 중에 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연대함으로 말미암아 성경에서 말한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우리가 누리고 우리 자손 대대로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과 모든 만물의 시작과 끝이신 하나님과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연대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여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누리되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하심을 전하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